다 저분이에요? 맞아요? 네, 워낙 유명한 분이시기도 한데요. 일단은 이제 에이로봇이 어떤 기업인지 먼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에이로봇은 휴머노이드 로봇 전문 기업이고요. 그리고 지금 이족보행 휴머노이드 로봇 앨리스와 휠베이스 기반의 바퀴 달린 세미 휴머노이드 로봇 앨리스 엠 원을 가지고 나왔어요. 원래 공장 자동화라고 하면은 설비 투자를 좀 해야 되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설비 투자 때문에 자동화를 하기에 좀 겁이 나죠. 왜냐하면 돈이 들어가니까.
네네네.
그런데 이제 그럴 필요 없다. 그냥 사람이 일하는 공간에 그냥 로봇 하나 그냥 들어가도 된다.
네네.
이런 걸 보여드리고 있어요. 지금 저희 이 데모를 보면은 어떠한 설비 투자도 없어요. 그런데 로봇이 스스로 자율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새로운 시대의 로봇이고 새로운 시대의 공장 자동화고 이 모든 것은 에이아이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아.
이제는 그냥 사람이 행동하는 거 그대로 데이터로 밀어 넣어주고 에이아이를 만들어서 그 에이아이가 어떻게 작업하는지를 보고 있는 거예요. 너무나 새로운 세상입니다.
네.